오늘은 제인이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인이가 향수 선물해준 거 끼고 이제 나갈 거예요. 아이고, 신발장이 거의 뭐 이거 수습 불가네. 신발을 해놨습니다. 여기가 제 신발 신는 곳이에요. <laughs> 안녕. 안녕. 여기는 히토메보레라고 봉명동에 있는 맛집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맛집인데 제가 제일 정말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왔어요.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까 왔었는데 이게 들어오는 영상 안 찍어가지고 다시 찍는 겁니다. 짜잔! 그래도 메뉴예요. 그림만 봐도 맛있어 보이죠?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오늘 연어초밥이랑 라면을 먹을 거예요. 안녕. <laughs> 저희는 오늘 연어초밥이랑 라면을 먹을 거예요. 뭔지 알겠어요? 저는 여기를 오면 꼭 식탁을 한번 닦는 버릇이 있습니다. 왜냐면 음식점에서 저는 일을 했었는데 조금 비위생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laughs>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은행동에 연희자카야라고 거기도 진짜 맛있고 유명하거든요. 근데 거기랑 맛이 약간 비슷하고 약간 좀 많이 비슷해요. 근데 저는 여기가 조금 더 맛있습니다. 샐러드도 진짜 맛있어요.
하라이 라멘? 히라이 라멘? 이거 시켰는데 조금 매운 거예요. 재은이가 매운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도 재은이 덕분에 많이 <laughs> 조금 늘었습니다. 돼지고기 육수인 것 같은데 정말 맛있어요. 한 입만 먹어볼게요. 라멘 잘 먹겠습니다. 오늘따라 정말 더 매운데요? 신라면보다 훨씬 맵습니다, 오늘은. 땡연어 초밥이에요. 이거 정말 정말 연어 초밥이 엄청 두껍고 진짜 진짜 연어가 진짜 커요. 그래가지고 정말 진짜 오면 후회 안 할 겁니다. 근데 약간 나만 알고 싶은 맛집? 이런 거라서 굳이 오지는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항상 올 때마다 웨이팅이 있어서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멋있어요.
여기 이거 쿠폰도 있어요, 여러분. 저를 많이 찍었죠?
엄청 많이 찍으셨네요.
이미 이거 몇 번 다 쓴 거예요. 여기는 봉명동에 위치한 카페보라입니다. 약간 느낌이 한옥 집 느낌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신발을 벗고, 오, 너무 깔끔하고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 거울도 있습니다. 안녕! 저희가 시킨 거는 이거 크림 커피랑 이거 아메리카노랑 땅콩 아이스크림입니다. 땅콩 아이스크림 너무 귀엽죠? 여기 네, 그렇습니다. 전에는 여기 왔을 때 그 보라 아이스크림을 먹어봤었는데 오늘은 커피를 먹으려고 합니다. 먹어볼게요. 아인슈페너 나쁘지 않아요. <laughs> 엄청 맛있고 그런 건 조금 모르겠고 이거는 먹어볼게요.
네. 네.
땅콩 맛 대박. 땅콩 맛이 진짜 맛있네요. 땅콩 좋아하시는 분은 땅콩? 땅콩 좋아하시는 분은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나쁘지 않아요. 이건 카페의 특색을 잘 살린 맛인 것 같습니다. 아인슈페너는
So so. <laughs>
<laughs> <laughs> 오늘의 콩쥬입니다. 저는 오늘 컨셉은 핑크 공주입니다. 그래서 핑크색으로 이렇게 입었어요. 근데 여기 보라도 있는데 오늘 하필 카페 보라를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입었고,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 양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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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거 핀도 핑크고, 그리고 이거 귀걸이는 이뻐가지고 꼈어요. 오늘의 데일리로 끝! 아, 맞다, 잠깐만요. 일로 와보세요. 이거 신발도 이렇게 핑크예요. 이거 신발 너무 귀엽죠? 그래서 오늘은 핑크랑 연보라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재은이 만나고 집에 왔습니다. 저희 집이에요. 아, 비밀번호를 보여드릴 뻔했네요. 아, 정말 벌써부터 이건 난리가 났군요. 이거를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야겠어요. 하하하. 일단은 큰 신발은 위로 올려놓고, 그러니까 작은 신발은 사실 지금 신발장이 너무 포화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쌓아둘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웃기죠? 이건 또 어디 버리지? 아니, 버리는 게 아니라 어디 정리하지? 이거부터 버리고 올게요. 이걸 버리고 와야지 신발장에 자리가 생기겠어요. 저희 집 정말 좋아요. 여기 원룸 주인 아저씨가 진짜 친절하셔가지고 혹시 저희 집 사실 분 여기 한번 문의해보세요. 저한테 문의하면 제가 아저씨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를 가지고 자, 해서 이쪽에 넣을 수 있겠네요. 제가 공간 활용 거의 전문가거든요. 네, 이렇게. 그리고 또 오늘 신었던 신발은 그리고 아이 진짜 그 영상 찍으면서 하는 게 좀 은근 힘들다요? 이렇게 하면 <laughs> 정리 다 됐죠? <laughs> 벌써? 이거는 이제 좀 가을 겨울에 신었어가지고 지금 좀 잘 안 신긴 하는데 금방 들여놔야 되는데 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 이렇게 정리했고 지금 여기 다 신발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것도 사실 숨겨진 신발장이었다는 사실. 이렇게. 근데 지금 다 차 있어요. 꽉꽉, 아주 꽉꽉 차 있어요. 다 차 있어서 이게 지금 감당이 안 돼요. 사실 이 밑에 여기도 숨겨진 신발장이 있다는 사실. 하면 지금 이렇게 여기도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사실 여기 말고도 신발장인지 옷걸이인지 모르겠죠. 여기 말고도 여기도 숨겨진 신발장이에요. 그래서 이거 지금, 그리고 또 어디도 신발장이냐고요? 여기 박스랑 여기 박스랑 여기 잘 보면 박스랑 여기 박스 안에도 지금 신발장이에요. 여기 심지어 이 비닐봉지 안에도 신발이 있는데 이걸 지금 어떻게 좀 정리를 하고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조금 고민 중이에요. 너무 maximalist인 것 같아요. 이거 충전 좀 해야겠어요. 핸드폰. 이제 정리하는 영상 꼭 찍어서 제가 한번 미니멀리스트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나는 리다 졸라 너무 보고 싶어요.
보고 아하마을
하마을
아하마을
하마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예. 바이바이.
바이바이.